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정란 부장님 새끼로 들어온 올해 68 청춘인 김순인입니다. 잘 부탁합니다.
아, 잠시만요. 앉아계세요. 네, 저희 신규분이 오셔서 선물로 열심히 활동하시라고 활동 파우치 한 박스를 준비했습니다.
네?
마스크를 벗어달라는 요청이에요. 얼굴 못 기대해서 못 알아요.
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봐야 드려요?
네. 네, 열심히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장세영입니다. 다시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. 어려운 일 있을 땐 선배님들께 조언 구하면서 즐겁게 영업하도록 할게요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
예, 제 이름은 신정환이고요. 네, 이름 기억하기 쉽죠? 예, 이 사람 누군지 아시죠? 예, 연예인 신정환이 육성을 할 계획입니다. 예, 작년에 방판 특화 상품이 한 11개 됐었죠? 뭐 있죠? 예, 자음수, 퍼펙팅, 자음유액, 탄력, 수분, 윤조, 자음생 크림, 뭐 이렇게 6가지에, 그리고 바이탈 뷰티, 메타그린, 명자수, 그리고 아이오페, 레티놀 0.1, 0.3, 25 이렇게 있었는데, 올해는 한 15개 정도 더 늘려가지고 총 한 26개 이렇게 운영할 계획이에요. 벌써 지난달에 나왔던 에이지어의 에스테틱을 비롯해서 바이탈 뷰티에서는 슈퍼콜라겐, 프로바이오, 그리고 뭐 섬리안 크림, 헤라 옴무 이런 것들도 다 특화 상품화해서 방판에서만 운영을 해서 우리 카운슬러님들이 특화 상품만큼은 제가 받고 팔 수 있게끔, 그리고 유통관리도 그만큼 또 유통관리도 철저히 할 계획이고, 또 이제 우리 카운슬러들 장려금 뭐 자세히 보신 분 아시겠지만 육성 후원 수당에서 특화 상품 판매 금액의 개월수에 따라서 최소 4%에서 6%까지 육성 장려금을 더 드립니다.
뭐 이게? 아, 근데 말아서 줘. 이렇게 둘둘 말아서 그냥 줘. 이것도 포장할 수도 없지.
그 점 참고해 주시고, 또 특화 상품을 또 육성하려고 또 본사에서는 이제 로얄 클럽이라는 것도 운영할 계획이고, 또 저희 서부 영업팀에서는 카우걸이라는 그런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제 특화 상품 더 판매를 잘 하게끔 육성할 계획이고, 또 두 번째 카운슬러 활동력을 강화시키고 영업 조직을 회복하려고 합니다.
안 하면 어때? 할 건데. 어디 까기다 담아줘라. 까게. 이종 깍 이런 거.
이제 지금 힘내라 카운슬러 상생 지원안을 지금 한 2달 4개월째 운영하고 있는데, 올해도 그런 그 힘내라 카운슬러 그런 프로모션을 한 두세 번 더 진행할 계획이 있고, 또 영업 조직을 회복하려고 또 직무 쪽에도 지금 작년 말부터 직무 프로모션에 많은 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팀에서도 또 그 휘슬러 압력 밥솥, 또 금 뭐 이렇게 프로모션 준비를 했고, 또 또 그 주한영업소가 또 작년에 증모가 하나도 없었는데 벌써 이번 달 들어서 2명씩이나 증모가 됐고 지금 분위기가 좋습니다. 이 분위기 계속 이어나기를 바라겠고, 또 세 번째 마지막 디지털을 활용한 사업체질 혁신이에요. 이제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또 우리 카운셀러님들 디지털을 통해서 또 영업도 잘 될 수 있게끔 그런 디지털 DNA를 많이 심어드리려고 하고 있고, 또 뷰티 스퀘어를 통한 그 해피글래스, 또 카운셀러 몰 그런 걸 이제 그 50대 시니어층이 카운셀러 몰 통해서 모든 걸 또 싸게 살 수 있고, 또 그거에 대한 소득도 카운셀러님들에게 귀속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. 한 여기까지 하겠고요. 이제 사마천의 사기라는 책에 보면 태산은 한 줌의 흙도 사양하지 않음으로써 높은 산을 이룬다, 이런 얘기가 있어요. 사소한 일이나 작은 인연도 소홀히 하지 않아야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인 것 같고, 주한영업소 카운셀러님들과 저와 맺은 이런 소중한 인연 특별하게 생각을 하면서 올 한해 주한영업소 재밌게 영업하실 수 있고 또 돈 많이 버실 수 있도록 영업 담당으로서의 그런 책임과 역할과 소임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사무실 바로 근처에 있으니까 자주자주 찾아뵈서 인사드리고, 이 카운셀러님도 영업하시면서 어떤 게 필요하시고 어떤 고충이 있고 어떤 현장의 목소리가 있는지 자주 귀 기울이면서 재밌게 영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예, 이만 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